자, 우리 다 같이 앞에 한번 볼게. 봐봐. 어, 요 칠 번 문제 있잖아요. 네, 칠 번 문제에서 반드시 좀 체크해야 되는 연결사가 하나 있거든요. 그러니까 지문의 하단부에 보면 rather라는 연결사가 눈에 띌 거야. rather 동그라미. 요거 제가 간접쓰기 순서 삽입 파트 들어갈 때 또 강조해서 다시 한번 얘기할 텐데 지금 먼저 정확하게 정리 한번 하고 갑시다. 일단 rather는 같은 기능을 수행하는 연결사가 하나 있어요. instead라는 연결사가 있습니다. rather와 instead는 묶어서 생각하셔야 돼요. 자, 앞문장이 부정문이 출제가 돼. rather와 instead는. 뒤에 있는 문장은 앞문장과 사실상 무슨 내용? 같은 내용이 제시가 됩니다. 요게 rather와 instead 개념의 가장 핵심적인 출제 포인트야. 그래서 사실상 rather 앞문장과 뒷문장은 무슨 내용이야? 같은 내용이기 때문에 재진술 표현이라고 봐도 무방합니다. 됐죠? 자, 그러면 요 정도의 지식을 가지고 지문 한번 들어가 볼 텐데 잘 보세요. 되게 재밌는 게 하나가 있어. 여기 보면 유전적 진보가 등장을 하잖아요. 유전적 진보. 그럼 요거는 아까 제가 처음에 수업할 때 얘기했던 거, 유전자와 뒤에 뭐가 나왔어? 환경이 등장을 했었죠. 하나가 선천적인 거, 환경은 후천적인 거. 잘 봐봐. 유전적인 진보라고 하는 것은 뭐라고 보고가 되냐면 환경에 의존해 있다라고 보고가 돼. 즉 선천적인 것은 후천적인 것에 의존해 있는 겁니다. 또는 영향의 크기가 뭐하다고? modest, 크지 않고 적당하다라고 표시가 돼요. 학술적인 출간물에 있어서. 그러니까 유전자가 모든 걸 결정해, 결정하지 않아? 모든 걸 결정하지 않아요. 반면에 이러한 유전학의 성과는요, 유전학의 진보는요, 대중들에게 전달되게 된대. 번역되게 된대. 어떤 언어로? 결정론적인 언어로 미디어를 통해서 전달되게 된다는 거야. 그래서 막 이런 거 있잖아. 너희 아빠가 탈모 유전자가 있어? 너도 탈모일 거야. 반드시 그러할 거야. 라고 뭐 하게 돼? 확정을 지어서 이야기를 한다고. 왜? 미디어는 확정적인 언어를 가지고 표현을 하기 때문에. 여기다 밑줄 칠게. 색깔 바꿉니다. 이러한 유전자의 유전적인 진보라고 하는 것은 대중들에게 번역된대, 전달된대. 무슨 언어로? 확정적이고 결정론적인 언어로. 뭘 통해서? 미디어를 통해서요. 요 말에 붙잡고 다음 문장에 내려갔었어야 돼. 그치? 자, 유전학의 사회학자들은요, 이렇게 주장합니다. 유전학의 영향에 대한 미디어의 보도가요, have increased considerably over time. 지난 시간에 걸쳐서 굉장히 급격하게 증가를 했어. 그래서 becoming part of public discourse. 이 단어 체크하세요. discourse. 굉장히 중요한 개념입니다. 담론이라 담론. 그냥 너랑 나랑 conversation, 이야기하는 정도가 아니야. 거대한 사람들이 모여서 함께 이야기를 나누는 걸 담론이라고 하죠. 대중적인 담론의 일부가 되었어. 자, through which, which에다가 이렇게 쓸게. 그것이라고 쓸게요.
해석 이렇게 합니다. Through which, 그것을 통해서, 뭘 통해서? 대중적인 담론, 그것을 통해서 개인들은 증상을 이해하게 됩니다. 됐죠? 뒤에는 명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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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명사의 나열이니까 넘어가도록 할게요. 보세요. The media, 미디어라고 하는 것은 정보를 제공하는 주요한 원천이 되었어. 유전적인 진보에 대해서, 그리고 유전적인 진보의 적용에 대해서 주요한 정보 제공의 창구가 되었어. 중요한 건 뭐예요? 이거죠. 이것은 중립적인 담론을 제공하지 않는다는 거야. 미디어는요, 중립적인 담론을 제공하지 않아. 얘들아, 학술적 출간물과 달리 어떻게 얘기해요? 결정론적인 언어로 얘기하죠. 중립적인 담론을 제기하지 않아요. 같은 말이지. 자, 한 번만 더 똑같은 말 볼게. 정보가 선택적으로 포함되거나 무시된다고. 중립적이야? 중립적이잖아. 중립적이지가 않죠. 같은 말이네. 과학적이고 임상적인 영향, 그것의 발견들은 are inaccurate or overstated. 부정확하거나 어떻게 해야 돼? 과장되어진 측면이 있다라고요. 여기 밑줄 칠게. 정보가 선택적으로 포함돼요. 또는 무시돼요. 또는 부정확하거나 과장되는 경향이 있어요. 요게 다 같은 말입니다. 맞죠? 자, 그 결과 이러한 유전적 낙관주의는요. 잠깐만 여기다가 별표 쳐볼게. 유전적 낙관주의. 그럼 얘들아, 제가 요 문제를 이십일 번 함의 추론 문제로 바꿨어요. 유전적 낙관주의에 밑줄 치고 요게 의미하는 바를 물어봤습니다. 이게 뭐야? 유전적 낙관주의라고 하는 거? 확정적인 언어로 얘기하는 겁니다. 유전자가 모든 걸 결정한다라고 확정적인 언어로 얘기하는 거. 그게 유전적 낙관주의겠죠. 이 유전적 낙관주의가 대중의 의견에 영향을 미쳐요. 그리고 연구는 이렇게 제시합니다. 일반적인 사람들은 이러한 유전적인 설명을 받아들이고 있어. 그래서 뭐 하는 경향이 있어? 유전학의 유전 가능성을 overestimate, 과대평가하는 경향이 있어요. 왜? 유전자가 모든 걸 결정한다라고 생각을 하니까. 지문 전체의 핵심은 뭐예요? 요거죠. 대중매체가 뭐 한다고? 미디어가 부정확하게 전달한다고. 정답은 삼 번. 자, 칠 번까지 전체 클리어. 팔 번 문제 가보겠습니다. 팔 번 문제는 이게 어디서 출제된 거냐면 아마 여러분들이 한 번도 못 풀어봤을 가능성이 높아요. 잘 살아있어요? 네. 못 풀어봤을 가능성이 높아. 왜 그러냐면 이게 이천십사 년 수능 문제거든요. 그래서 한 십 년 정도 된 문제이다 보니까 좀 옛날 문제로 느껴질 수 있는데 문제는 굉장히 잘 출제한 문제입니다. 이 분 드릴게요. 풀어보세요.